안녕하세요. 갑성비 채널 철인 28세입니다. 오늘은 모든 메뉴가 4,000원인 청량리역 근처 서민갑부 식당에 왔습니다. 할머니 냉면 골목 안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부는 이름과 다르게 소박하지만 깨끗합니다. 테이블 5, 6개 있고 메뉴가 4가지입니다. 가격은 다 4,000원입니다. 오늘은 모밀소바와 제육볶음을 먹겠습니다. 주류도 4,000원이네요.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습니다. 모밀이 나왔습니다. 갈은 무와 파가 같이 나옵니다. 장국에 원하는 만큼 넣어 드시면 됩니다. 모밀이 적은 양은 아니네요. 4,000원 제육볶음도 나왔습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저는 장국에 다 넣고 먹는 걸 좋아해서 한 번에 다 넣습니다. 미리 삶아놓은 면이지만 전혀 문제되지 않네요. 장국도 진하고 시원하고 감칠맛도 좋아 누구나 좋아할 것 같네요. 완전 만족합니다. 반찬은 단무지와 열무김치가 나왔습니다. 열무김치도 시원하고 맛있네요. 제육볶음을 먹어보겠습니다. 귀여운 그릇에 공깃밥은 서비스로 주시네요. 매콤하고 달짝지근해서 안주용 제육볶음 맛입니다. 양이 작은 것 같지만 국내산 돼지고기에 가격이 4,000원이면 완전 훌륭합니다. 모밀과 제육볶음 은근 어울리는 맛이네요. 먹으면서도 좀 놀랬습니다. 개업한 지 한 달 되었다는데 정말 서민갑부가 되실 것 같네요. 제육볶음 양념이 진해서 손이 계속 가고 장국도 너무 맛있습니다. 다음엔 소주와 제육볶음 다른 메뉴를 먹어보겠습니다. 좋은 가격에 맛있는 음식 싹 먹었네요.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모밀소바와 제육볶음이 4,000원인 청량리 서민갑부였습니다. 철인 28세였습니다.